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never Alone이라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 Never Alone이라는 게임, 이 게임은 약간 힐링형 퍼즐 게임이라고 그러죠. 힐링형 퍼즐 게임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예전에 뭐 이게 이제 본편, 이거 지금 여우로 플레이하는 거는 이제 다운로드 DLC이기 때문에 만약에 본편이 궁금하신 분은 제 유튜브 가시면은 본편이 있으니까 한번 봐보세요.
Iḷisimagiga atla unipkaaq. Utuqqanaat qiqiqtaruŋmiit uqutigisuukkaŋat.
명헌곰님 어서오세요. 헌곰 헌곰 아하 아하.
Tusaasimagiga paniŋmiñ.
1바 명헌곰님 1바.
Immaguuq iḷannaġiik tamaaniinniqsuk. Atausiq nakiñmiñ taġiim siñaanin aggiqsimaruq. Ilaqataa aasiin iñuuniaqhuni qiqiqtaruŋmi.
라카타 헤시사.
Igluu pilgupluni anaktaqmata.
이거는 Never Alone이라는 게임입니다. Never Alone이라 그래서 약간 퍼즐형 힐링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Aŋuniilguplunilu. Iḷaŋat puurralguniqsuq. Iḷannaġiik taapkuak iqsiitchuk. Supayaami ikaaġuqmatruŋ tagiiq ipnatchiamiŋ qiqiqtaruŋmun. Atuguurut ukpigauramik aŋauqhutiŋ. Iluqatiŋ pilguplutiŋ suli saŋŋipḷutiŋ.
자, 요렇게. 아, 머리 쓰는 거 아니에요. 머리 약간 쓰나 보다. 머리는. 머리 약간 쓰긴 하는데, 이게 본편 플레이하는데 한 2시간 했거든요.
Ukiagruami iñuuniaqqaaqhutiŋ. Iñuit aniraqtut ivriligauramikniñ.
본편 하는데 2시간 했는데,
Qiññaġiksaamun upinŋaksraatmun. Upinŋaksraaqman supayaaq uummagaqtuq.
카미님 어서오세요. 아하 아하. 아유, 쥐가 아주 귀엽네. <clears throat> 네, 간단한 거예요. 간단한 거. 자, 저 여자가 본편 주인공이에요. 본편 주인공이고 아마 저 여우로 플레이를 할 것 같아요. 스페이스 점프. 자, 여자로 Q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자하고 늑대 버전으로 번갈아 가면서 할 수 있습니다.
Iḷannaġiik kuviitchagaqtut isiqsimaqpuuraqqaaqhutik ivrulikmikni akuni.
쥐 잡아먹으러 가자.
Piiguqhutiŋ utuqqanaat uqutigisuukkaŋat. Kamagiраksragiplugu.
Angugaurapayaaq.
어? 아, 쥐 잡아먹으려고 그랬는데 쥐를 뛰어넘어 버렸네. 자, 이거 본편이 궁금하신 분은 제 유튜브로 가서 보시면은 나오니까.
Sarvam aasii ulluutiplugu avinnguuraq.
됐다. Left control and D. 오케이. 아, 이거 D를 내가 눌러줘야 되네? 와씨.
Aġnauraq sakuughuni aŋuaġlaaqtuq.
아, 이거 내가 줘줘야 돼.
Aglaan avinnguuraq ayuuġaniktuq iliŋikniñ.
캐릭터 변경. 안되겠다. 늑대야 일로와. 늑대야 일로와. 자, 노를 저어서. 아유씨, 아유씨, 아유씨. 아, 이거, 아, 맞아. 밑으로 수영할 수 있었어. 아, 밑으로 수영할 수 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밑으로 수영할 수 있어요. 자, left shift 교감. 자, 이렇게 끌어와서, 그 다음에 얘를 갖고, 아, 급료 타기 재밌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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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S하고 스페이스. 얘가 아닌데? 우미아크에서 점프하기? 뭐지? 얘로 하는 건 것 같은데? 자, 배를 끌고 갑시다. 안 돼요! 배 태워주세요! 오케이. 본편이랑 다르게 좀 약간 막 배도 타고, 원래 본편에서는 물에 빠지면 죽었거든. 본편에서 원래 물에 빠지면 죽었었는데.
Isimmiqmiitlu tammaġniplugu avinnguuraq.
핫!
Qiñiġaat tavrani ikum qaaŋani.
배를 버리고. 자, 난 늑대를 플레이해야겠어. 아, 늑대가 아니라 여우. 누나 빨리 와요! 누나! 아, 내가 해준다. 뭐야?
Kayuqtiqsaġaluaġaat
어허, 어허.
Aglaan avinnguuraq iqsiviitłuni qimaktuq.
아, 쥐 놀라서 도망갔네요. 쥐 놀라서. 자, 저기 또 저기 있죠? 요거를 데려오면 됩니다. 어어어, 아이씨. 얘를 이렇게 해가지고 시프트를 누른 상태로, 시프트를 누른 교감하기 일로 가면 되는 건가? 저 뭐야? 슝! 슝! 기가 막히죠? 저거 왠지 죽는 것 같아요. 저기 가면. 슝! 오! 뭐야? 저 위로 가야지. 슝! 그렇지. 야, 이거 재밌는데? 얘네는 숨 쉬는 게, 아, 맞다. 스페이스 누르면 빨리 갑니다. 네, 스페이스 누르면 빨리 가요.
Aġnu.
아, 아씨. 여기로 가서 얘를 끌어들여. 아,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아이! 아이씨. 아, 얘를 일로 치워버리는 거네요. 얘를 일로 치워버려. 오케이. 아, 야, 야, 야. 글로 오는 거 아니야. 다시 와, 다시 와, 다시 들어와. 그래. 잘했어. 오. 오! 아! 아, 먹혔어. 아, 첫 턴부터 장난질이야? 어? 오케이. 아, I got it. 알았어, 알았어. 아, 첫 턴부터 장난질이야. 그리고 얘를 일로 끌어와서, 그렇지. 좋아. 저 위로 해서 가자. 언니, 빨리 따라와. 이렇게 하면 안 잡히잖아. 그렇지? 언니, 빨리 와. 야호! 나왔죠? 나왔죠? 아이씨. 아이씨. 아이씨! 아, 깔려 죽었네. 네, 깔려 죽었습니다.
자, 늑대야. 점프! 그렇지. 일로 점프! 그렇지. 언니 빨리 쫓아와요. 언니 빨리 오세요. 저 갑니다. 언니 알아서 오세요. 언니! 일로 가는 게 아닌가? 어? 여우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뭐야, 또 밑으로 들어가? 우후! 파도 타고 모두에게 퍼져 퍼져. 아름다운 젊음이 갈라져 오는 땅덩어리. 둥글게 둥글게 돌고 도는 물레 방아 인생 한방인데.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야, 깔끔하죠? 오, 씨, 깜짝이야 씨. 이거를 위로 올려야 돼 분명히. 그렇지. 어? 여긴 뭐지? 여기 올라가는 건가?
Saŋat sakviqsuq. Atchuutigiplugu anniqsuutiksraŋatnik.
물건 잡기 누나. 물건 잡기. 이번엔 누나도 뭔가가 생겼네. 던져. 빠세. 어? 저걸 왜 던진 거지? 일단 얘로, 아, 얘를 좀 꺼내야 될, 아닐까? 어? 물건 어디 갔지? 어? 아이고, 고정키를, 아니요. 고정키. 아이, 고정키가 나왔네요. 고정키. 아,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이, 나이씨. 교감. 밑으로 갈 수 있나? 아, 얘 뭐 잡는 거 어디 갔지? 아, 이거 고정키, 씨. 잠시만요. 아유, 고정키 때문에 고정키 좀 끄겠습니다. 아이, 고정키, 이거, 씨. 자, 오케이. 고정키를 껐어요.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잠깐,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여기 다시 생겼다. 네, 다시 생겼어요. 오케이. 이걸 갖다가 뭐 어떻게 하라는 거지? 후짜! 저기다 꼽아 넣는 건가? 아, 요렇게. 야, 역시 똑똑하죠? 역시 Zeus. 역시 신이죠, 신. 역시 Zeus. 역시 Zeus입니다. 잠깐만. 뭐지? 이쪽 건 맞고. 호잇! 야, 글로 던지면 어떡해. 아이씨, 절로 던지면 깨지네. 자, 이거를 그러면 이쪽에서 잡고 이쪽에서 던지면 굴러 떨어지겠죠? 자, 봐봐. 굴러 떨어진다고. 그렇지. 야, 역시 똑똑해. 역시 개똑똑. 오호! 야, 이게 수압 차이에 의해서 이렇게 날아가는 거죠? 예. 이게 수압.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흐짜. 아, 언니 왜 떨어졌어? 언니. 언니. 아씨. 으아짜. 빠따야, 빠따야. 그렇지. 호이자. 언니 빨리 와. 아, 언니 뭐해? 하, 저 멍청한 언니 때문에 지금 씨. 뭐하는 짓이냐? 하이, 언니 참 씨. 아, 언니 저 버그인가? 뭐야? 뭐야, 왜? 아이씨, 이 언니 멍청해가지고 씨. 이게 참고로 2인용 게임이에요. 2인용 게임. 혼자 하는 게임이 아닙니다, 이거. 깔렸다고? 아이씨. 이게 2인용 게임이라서 그래.
어? 야이씨. 어? 뭐지? 돌멩이를 어떡하라고? 돌멩이를 왜 줬지? 설마 배를 가라앉히는 건가? 오, 역시 사스가 Zeus. 하, 기가 막히죠? 안 돼! 언니! 아, 여태까지 물에서 잘 놀다가 또 저기서 죽는 건 뭐야? 그렇지 않니? 아니, 여태까지 잘 놀다가 물에서 잘 놀았잖아. 아, 저기서 죽는 건 뭔데 도대체? 아니, 여태까지 잘 놀아놓고 물에서, 씨. 빨리 와라, 여우. 어? 씨. 아, 또 죽는 줄 알았네. 아, 또 죽는 줄 알았어. 아, 맨날 죽는 게 아니야. 야, 여우 뭐하냐? 여우 뭐하냐? 아씨, 여우 또. 야, 여우야, 배 가잖아. 아, 야, 어! 어!
Naluqqisugutik paqitkikisipmagaan avinnguuraq.
여우 버리고 가는 거? 어이, 뭐야, 이거. 쥐잖아? 아, 이 게임은 아이템이 없습니다. 예. 이 게임은 아이템이 없어요.
Iḷannaġiik qimagutiŋ taġiigruaġmiñ ilitchuġiplutin aasiiñ nautaam paaŋani.
노를 저어라, 노를 저어라, 노를 저어라. 어기야 디어차, 어기여차, 어기야 디어 어기여차, 뱃놀이 가잔다.
Iñiqtullapaiqhutiŋ niġisugutinglu aŋuaqhutiŋ nunaaqtum tuŋaanun aakaŋata uqautigikkaŋatnik.
잠깐만. 저 배 백업 못 시키나? 아니, 잠깐만, 저거 뭐지? 저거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아이템이 없어, 이 게임은. 참, 배 버린 거야, 지금? 아이씨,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왜 본편보다 어렵네? 본편보다 생각할 게 많네. 얘 미쳤나봐. 늑대 왜 안 와? 배 여기 있네. 배 타라 빨리. 아이, 배 타라 빨리. 아이, 뭐하냐 얘네. 아, 인공지능 왜 이렇게 떨어지지? 원래 이 정도까지는 인공지능이 아니었거든요.
노를 저어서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힘내! 힘내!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적금! 아이씨, 안 되네. 안 됩니다. 뭐야, 이거 못 들어? 뭐야, 이건 못 드는 거? 아이씨, 또 여우가, 하지만 여우가 출동하면 어떻게 될까? 하지만 여우가 출동하면 어떻게 될까? 아이씨. 아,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하하, 저기서 돌멩이 굴려오는 것 같은데? 여기서 돌멩이 굴리는 것 같거든. 근데 저기를 어떻게 올라갈까? 아니, 저기를 올라갈 수, 아, 배에서, 참, 배도 백업이 되나? 배도 후진이 되나? 참, 배 후진 되는지 보자. 야, 여러분, 배가 후진이 됩니다. 배가 후진이 됩니다, 여러분. 배가 후진이 돼요. 이런 그지 같은 게임, 씨. 후진도 안 알려줘 놓고, 씨. 던져! 그렇지. 가자. 어어어, 아유, 언니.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Never Alone이라는 게임을 해볼 겁니다. Never Alone이라는 게임, 이 게임은 약간 힐링형 퍼즐 게임이라고 그러죠. 힐링형 퍼즐 게임이라고 보면 됩니다. 자, 예전에 뭐 이게 이제 본편, 이거 지금 여우로 플레이하는 거는 이제 다운로드 DLC이기 때문에 만약에 본편이 궁금하신 분은 제 유튜브 가시면은 본편이 있으니까 한번 봐보세요.
Iḷisimagiga atla unipkaaq. Utuqqanaat qiqiqtaruŋmiit uqutigisuukkaŋat.
명헌곰님 어서오세요. 헌곰 헌곰 아하 아하.
Tusaasimagiga paniŋmiñ.
1바 명헌곰님 1바.
Immaguuq iḷannaġiik tamaaniinniqsuk. Atausiq nakiñmiñ taġiim siñaanin aggiqsimaruq. Ilaqataa aasiin iñuuniaqhuni qiqiqtaruŋmi.
라카타 헤시세.
Igluu pilgupluni anaktaqmata.
이거는 Never Alone이라는 게임입니다. Never Alone이라 그래서 약간 퍼즐형 힐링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Aŋuniilguplunilu. Iḷaŋat puurralguniqsuq.
스페이스 점프. 자, 여자로 Q 버튼을 누르게 되면 여자하고 늑대 버전으로 번갈아 가면서 할 수 있습니다.
Iḷannaġiik kuviitchagaqtut isiqsimaqquuraqqaaqhutik ivlulikmiŋni akuni.
쥐 잡아먹으러 가자.
Piiguqhutik utuqqanaat Kamagiraksragiplugu angugaurapayaaq.
이게 본편 플레이하는데 한 2시간 했거든요.
Ukiigrumi iñuuniaqqaaqhutiŋ. Iñuit aniraqtut ivruliugauraqmikniñ.
본편 하는데 2시간 했는데.
Qiññagiksaamun upinŋaksraatmun. Upinŋaksraaqman supayaaq uummagaqtuq.
카미님 어서오세요. 아하 아하. 아유, 쥐가 아주 귀엽네. <clears throat> 네, 간단한 거예요. 간단한 거. 자, 저 여자가 본편 주인공이에요. 본편 주인공이고 아마 저 여우로 플레이를 할 것 같아요.
Iḷannaġiik taapkuak iqsiitchuk. Supayaami ikaaġuqmatrun tagiiq ipnatchiimin qikiqtaruŋmun. Atuguurut ukpigauramik aŋauqhutiŋ. Iluqatiŋ piḷguplutiŋ suli saŋŋipḷutiŋ.
자, 요렇게. 아, 머리 쓰는 거 아니에요. 머리 약간 쓰나 보다. 머리는. 머리 약간 쓰긴 하는데.